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거리 갓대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김성환 짐, 성환이 형 짐에 놀러 왔고요. 재밌게 또 운동을 해보려고 왔는데, 오늘은 약간 좀 특별하게 여러분 운동하는 거 잠깐 조금 찍고 제가 이제 여기에 피지크 포징을 배우러 왔어요. 그러면은 오늘은 누구한테 피지크 포징을 배우느냐, 여러분 조금만 더 시청하시면은 국내 최고의 피지크 선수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간단하게 어깨 운동 진행하고 나서 피지크 포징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강해졌어. 어? 강해졌어. 자, 해보자 다시. 하부 자세.
네, 상하체가 약간 벌리려고 된 거예요.
네.
왜 이게?
상체 근육하고 하체 근육이에요.
선생님이 약간 하체에서 상체가 많이 라이즈 원비? 처음에 라이즈 원비처럼 누르다가 나중에 좀 약간 예퍼링 거기가 붙으면 네. 아, 이 정도?
Wait a second, let me catch my breath. Me no letter. Don't think I could forgive you. See, our world is slowly dying. I'm not wasting no more time. Don't think I could believe you. You never said a word, you didn't send me no letter. Don't think I could forgive you. See, our world is slowly dying. I'm not wasting no more time. Don't think I could believe you. Yeah, our hands will get
반대로 뱉어내는 복근을 짜야 되거든요.
네.
한번 복근 한번 최대한 호흡 뱉어서 한번 짜볼까요? 최대한 후, 더 크게 더 세게.
세게 할 때 이 직근은 신경을 안 쓰셔도 어차피, 그러니까 여기 외복사근만 한번 살려볼게요. 최대한 외복사근을 살리는 쪽으로 해서 더 못 짠데 후 더 짜면 나올 것 같은데 여기만 신경 쓰면 되거든요. 직근은 어차피 사실상 기본적으로 깔리니까 이 외복사근은 항상 살아 있어야 되거든요.
네.
포즈 잡을 때. 그리고 일단은 선생님이 첫 번째라고 생각하는 포즈 한번 잡아보실래요? 제일 기본 포즈, 제일 내가 잘 어울리는 것 같은 포즈. 그 다음에 또 다른 포즈 한 가지.
이렇게.
지금 포즈에서 공통적으로 문제가 요 양쪽 어깨가 안 빠져 있어요.
네.
그냥 되게 릴렉스 되어 있는 느낌이 있는데 얘를 이렇게 뽕을 살려서 이렇게 빼셔야 되거든요.
아. 네.
어깨를 한번 최대한 밀어내서 한번 빼보시겠어요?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빼셔야 돼요.
네. 오.
이 어깨를 이렇게 양쪽 다.
아. 네.
일단은 발 스탠스가 요 앞꿈치 선이 요렇게 수평으로 왔을 때 디딤발이 오셔야 되고,
네. 네.
그 다음에 상체 한번 차렷 한번 해보실게요. 이 축이 되는 쪽으로 골반 다 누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상체만 한번 정면으로 한번 돌아보실까요?
네.
네, 그 다음에 호흡 크게 넓게 들이마시면서 얘를 한번 확장을 시켜보세요. 상대방 대원 쪽으로. 이 상태에서 팔 한쪽만 제치고 디딜 때 이 어깨를 한번 뽕을 빼보세요.
네.
최대한. 이렇게 옆으로 밀어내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잡으실 건데 여기 어깨가 사셔야 돼요.
네. 네.
무게중심을 왼쪽 축다리 쪽으로 실을 건데 어중간하게 실으면 되게 어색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차라리 완전 짝다리 심하게 완전히 탁 이렇게 드릴게요.
이렇게.
이쪽 다리에는 힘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어깨를 밀어낼 때 측면에다 힘 주려고 하시는 것보다는 어깨 후면에다가 힘을 주고 밀어내려고 하는 게 더 편하거든요.
네.
어깨 후면에다가 힘을 주고 밀어내야 여기가 잘 밀려요.
아. 네. 네.
한번 양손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 어깨 뽕을 빼는 작업이 안 되는구나.
이게 안 살더라고요.
네네.
예.
지금 또 오른쪽은 그나마 사시는데 왼쪽이 더 안 되는 것 같아서 한번 팔을 이렇게 펴본 상태에서 여기 저희 대원근에다가 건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이렇게 톡 한번 올려볼게요.
아. 네.
이런 느낌으로. 그렇죠. 지금 오른쪽은 어느 정도 약간 걸리는데 이쪽이 지금 부족하죠.
네.
이 느낌이 포즈할 때 나와야 돼요.
아.
그런데 지금 이쪽은 만약에 100%라고 치면 이쪽은 한 70% 정도밖에 안 나오죠.
네.
이게 만약에 교정이 안 될 경우에는 차선책으로는 포즈 방향을 바꾸는 수밖에 없어요. 네.
아.
제 생각에는 평상시에 그냥 운동할 때 이런 포즈 잡는 거에 대한 느낌을 살리면서 운동을 해야 되는데 이쪽은 아예 고려를 안 하셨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한번 양손 한번 올려보실래요?
이렇게요?
네.
이게 이렇게 올리는 경우가 올렸을 때도 이 팔이 일단 팔부터 이 손 모양부터 잡을게요.
네.
요렇게 딱 일자로 돼요. 결국에는 내 손으로 내 몸을 세게 밀어내야 어깨를 빼낼 수가 있으니까 호흡을 한번 최대한 크게 들여 마셔봐요.
아, 네. 음.
들어 마신 상태에서 어깨는 딱 그대로 잠그고 배만 다시 한번 해보세요. 뱉다가 이제 이 상태에서 인지가 됐으면 여기 계속 더 올리세요. 더. 요 상태가 그대로 요 상태를 지금 여기 텐션 조면에 걸고 계시죠?
네. 네.
여기 걸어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한번 옆으로 살짝 이렇게 돌려볼게요. 그쵸? 돌린 상태에서 왼쪽 팔만 그냥 자연스럽게 그대로, 어깨는 그대로 놔둔다고 생각하고 왼쪽 팔만 살짝 떨궈볼게요. 이 상태에서 이제 무게중심이 중앙에 있다라고 치면 한쪽으로 서로 살짝. 네. 근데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와중에 또 여기가 꺼져버려요.
아.
네. 다시 돌릴게요. 얘는 지금 만약에 무대 위라고 하시면 무대 위라고 생각하고 호흡 잡으면서 포즈 한번 잡아보세요. 그 포즈. 그죠? 지금 고요하죠?
네.
이게 지금 잘못됐다면 잘못된 거거든요.
아.
호흡을 다 안 쓰고 있는 거예요. 몸.
아.
제가 만약에 무대였으면 호흡을 잡으면 이렇게 포즈 잡으면 프로 선수들 보면은
네. 네.
계속 이러고 있어요.
아.
계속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 그냥 끝까지.
완전 세게 뱉어요. 근데 이게 지금 호흡을 거의 그냥 저희들 기준에서 뱉다 마는 느낌?
어.
네.
아.
그거를 좀 감안하셔서 정말 세게 내가 생각한 것보다 네. 계속 그렇게 뱉어내요. 계속 뱉어내세요. 계속 뱉어내고 약간 포즈 살짝 릴렉스 할 때 들이마시고 또 이런 식으로 계속. 대신에 이거를 뱉어내는 것 때문에 얘가 이렇게 죽는 거는 되지 않아요.
아.
호흡을 내가 생각한 것보다 진짜 세게 많이 뱉어내야 되고, 이 상태에서 손 한쪽만 내리고 여기서 어깨폭만 딱 살리면 되는데, 약간 하나, 둘, 후.
네.
여기서 할 때 멈추고 멈추고 부드럽게 와서 후 뱉으면서 한번 잡고 짜고, 그다음에 바로 돌아서 짜고 그 다음에 팔 넘기고 짜고 짜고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돌아서 보여주고 찍고 하고 방향 아까 팔 동작이 조금 필요 이상 많았어가지고 제가 해드린 거니까.
아, 네.